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서 꿈꾸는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꾸마루 애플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레이시아 주택에서 살아본 후기를 조금 말씀드려 볼게요. 어, 저는 한국에서는 아파트 생활을 했었고요. 처음에 말레이시아에 한 달 살기로 왔을 때는 콘도에서도 생활을 해봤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주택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요. 제가 살고 있는 이 말레이시아 주택은 링크드 하우스라고 해서 이제 똑같은 집들이 쫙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의 집이에요. 음, 그래서 단지 안에 똑같이 생긴 집들이 다닥다닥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나라 아파트 단지 생각하시면 똑같이 생긴 아파트들이 이렇게 이렇게 단지 안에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층짜리 집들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처음에 제가 말레이시아에 왔을 때는, 어, 콘도에서 당연히 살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주택에 대한 막연한 공포라고 <laughs> 해야 되나요? 약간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어, 주택에 살면은 왠지 벌레도 많을 것 같고 또 관리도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당분간은 아빠 없이, 어, 저와 제 딸들만 지내야 되는데 뭔가 조금, 어, 무서운 거예요. 보안도 잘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이제 콘도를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제가 살기로 결정한 이 동네가 콘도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동네예요. 딱 하나 있는데, 어, 그거는 면적이 조금 작은, 음, 집들만 있고 면적 대비 가격이 또 비싼 거예요. 그리고 또 학교와도 조금 거리가 있었고요. 공간을 좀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집으로 찾아보자 하는 생각에서 이제 주택을 결정을 하게 됐고요. 막상 살아보니, 어, 장단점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벌레 부분인데요. 어, 처음에 제가 이제 벌레가 무서워가지고 이제 주택에 가면 어떻게 하나 이렇게 했었는데 우려했던 거와 같이 벌레들이 많이 출몰을 했어요. 어, 처음에는 바퀴벌레도 많이 봤고요. 뭐 말레이시아에서 유명한 이런 큰 바퀴벌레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몇 마리 나왔었고, 그리고 뭐 작은 뭐 바퀴벌레 같은 것도 가끔 들어온 적도 있고요. 개미 같은 거, 그리고 어, 센터피드라는 지네 같은 그런 발 많이 달린 거, 그런 것들도 많이 봤어요. 그리고 거미도 봤고, 어, 또 뭐 모기나 뭐, 뭐 이런 것들, 어, 많이 봤었어요. 처음에는 일단은 약을 뿌리고, 어, 잡고 이런 거에 집중을 했는데 그래도 간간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분단속도 잘했고 뭔가 했는데 자꾸 보이는 거는 이상하다 싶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집안 구석구석에 혹시 틈이 있는지 잘 살펴봤어요. 그래서 창문 밑에 있는 물 빠지는 그런 틈 같은 것도 다 막고, 그리고 이제 문에 밑에 부분에 문을, 어, 이제 열고 다닐 때 밑에 부분에 보면 약간 틈이 있잖아요. 그거를 또 다 막았어요. 그랬더니 조금 큰 벌레들이 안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제가, 어, 그렇게 다 막은 후에 또 이제 센터피드가 갑자기 집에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걔가 어디로 가는지 이렇게 잘 걔가 가는 곳을 따라가 봤더니, 어, 하수구를 통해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하수구에 방충망을 그 밑에 이렇게 넣어서 닫아놨어요. 그랬더니 그 뒤로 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환풍구를 통해서도 벌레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화장실에 있는 환풍구에도 어, 그 방충망을 덧대가지고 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아놨어요. 그랬더니 그 이후로는 이제 벌레들이 없어졌어요. <laughs> 벌레 출몰의 원인은 이제 환풍구와 하수구였어요. 자주 사용하는 하수구에서는 벌레들이 들어오지 않는데 잘 사용하지 않는 하수구는 물이 없기 때문에 벌레들이 이렇게 드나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미라든지 아니면 거미, 뭐 centipede 이런 벌레들, 바퀴벌레까지도 그런 통로를 통해서 많이 들어오고 또 나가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말레이시아 주택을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환풍구나 뭐 하수구 이런 것들의 방충망 같은 거를 잘 해놓으시면 어, 벌레들이 어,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저는 그렇게 해결을 했어요. 그리고 주택단지에서 이제 보안이 잘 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집집마다 되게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어, 보통은 이런 링크드하우스 단지에 보시면 어, 그 단지 앞에 가드하우스라고 해서 경비원들이 이렇게 일을 보는 그런 가드하우스가 있어요. 경비실인가요? 아무튼 그런 곳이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는 외부 차량을 통제를 하고 뭐 손님이 방문했다든지 할 때도 주인과 연락을 해주고 이런 일들을 하는 그런 가드하우스가 있는데 쉽게 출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집이 있고, 또 어떤 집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철저하게 관리가 되고 있어서 어, 방문객들이 드나들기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그런 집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살고 있는 이 집은 어, 처음에 제가 계약을 할 때 가장 이제 좀 마음에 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가드하우스에서 굉장히 철저하게 출입객을 어, 통제를 하더라고요. 차가 들어올 때 절차가 되게 복잡해요. 그러니까 다른 집들은 그냥 뭐, 어, 자기 아이디 카드를 주고 그리고 어, 번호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차 세워놓을 때 그 번호표를 이렇게 어, 앞에다 보이게만 놔두면은 들어갈 수 있거든요. 방문증을 받으면 돼요. 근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들어올 때 어, 음, 신분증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주차를 해놓을 수 있는 그런 번호표 같은 걸 줘요. 그러면 그거를 받아가지고 들어가면 어, 다른 집들은 그냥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는 트렁크까지 열어서 확인을 하고 굉장히 좀 철저하게 <laughs> 통제를 하더라고요. 이제 집에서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더라고요. 음, 혹시라도 뭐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를 대비할 수도 있고, 어, 물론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발생하게 될 경우에는 또 그렇게 막아주면 좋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손님들을 어, 초대할 경우에 큐알코드를 발급을 할 수 있어요. 관리자 앱에 들어가가지고 오는 사람의 어, 이제 정보와 차량 넘버를 딱 기입을 하면 이제 큐알코드가 발급이 돼요. 그러면 몇 시 몇 분에 들어오는지까지 딱 이렇게 찍혀가지고 음, 유효한 그런 시간까지 이렇게 적혀서 큐알코드를 발급을 해요. 그러면 처음에 큐알코드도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아이씨카드도 줘야 되고 그리고 나서 들어오면 트렁크 검사까지 이렇게 어, 철저하게 검사를 하고 이제 출입을 시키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방문객들이 들어오는지 봤더니 한동안은 방문객들이 잘 들어오지 못할 때도 있었고요. 지금은 보니까 이제 트렁크까지 검사를 하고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차에서 내려서 이제 다리랑 뭐 손 이런 데다가 막 이만한 소독 그 통을 가지고 막 뿌리더라고요. 분사를 막 해가지고 사람들을 일단은 소독을 시킨 후에 어, 들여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손님이라면은 저희 집에 오기 싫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럴 정도로 굉장히 철저하게 뭔가를 관리를 해준다는 느낌이 들어서 어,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살면서 또 좋았던 거는 어, 층간소음에 대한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물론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말레이시아 주택에서 살아보시면 굉장히 문화 충격을 받으실 수 있어요. 어, 이게 층간소음이 없다는 게 약간 너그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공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공사하는 기간이나 이런 걸 좀 붙여놔야 되잖아요. 그리고 막 미안하다고 뭐 또 사다 주기도 하고 인사도 하고 이렇게, 어, 한 다음에 공사를 시작하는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공사를 막 해요. 그런 다음에 별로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미안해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 뭐 불만을 갖는다거나 이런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도 소음을 많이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어, 다른 집에서 발생하는 소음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는 저도 신경을 안 쓰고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집 안에서 굉장히 아이들이 뛰어다녀요. 어, 그러니까 저희 집과 저희 옆집 붙어 있는데 저희 옆집에서 아마 저희 아이들이 막 소리 내는 게 들릴 거예요. 그래서 가끔 이제 제가 만나면은 저희 아이들 너무 소리 시끄럽게 내고 그래서 죄송하다고 말씀도 드리는데, 어, 그래도 어찌되었건 콘도에서보다는 조금 자유롭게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좀 시끄럽게 하고 다녀도, 어, 이웃 간에 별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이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소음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이제 말레이시아에서는, 어, 설날쯤이랑 그 다음에 또 무슨 큰 명절이 되면 불꽃놀이들을 해요. 이거를 불꽃놀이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 단체가 주관을 해서 좀 크게 불꽃놀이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주택단지에서 집집마다 밖에 나와서 개별적으로 불꽃놀이를 해요. 정말 빵빵 터져요. <laughs> 그 소음이 꼭 전쟁 난 것 같은 그런 소음이 들리는데 이거를 열두 시, 한 시 이때까지도 불꽃놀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말레이시아 왔을 때 무슨 명절 기간이었는데 자다가 깜짝 놀라서 깨보니까 이제 불꽃놀이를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전 진짜 전쟁 난 줄 알았어요. 막 총 쏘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집집마다 밖에 나와서 불꽃놀이를 하고 있는 거였어요. 정말 절정을 이뤘던 때가 이제 구정 때였어요. 그때 이제 중국계 말레이시아 분들이 모두 <laughs> 막 밖에서 불꽃놀이들을 하셨고 길에서 막 따다다다다닥 막 터지고 하늘에 막 빵빵 터지고 막 정말 난리도 아니었어요. 저희 단지뿐만 아니라 이, 어, 저희 동네에 있는 모든 주택가에서 불꽃놀이가 동시에 집집마다 다 <laughs> 이루어졌답니다. 그런 것들이 정말 문화 충격이었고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됐지만 지금은 밤에 뭔가 빵 소리가 나면 아, 어디서 불꽃놀이 하나 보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신경도 안 쓰고 어, 잘 수 있을 정도로 적응을 했어요. 그리고 또 주택단지에 살면서 어, 좋은 점은 집집마다 집 바로 앞에 문 앞에 <laughs> 어, 차를 세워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앞에까지 차를 세워놓고 그 다음에 문 열고 들어오면 집이에요. 예, 그러한 것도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보통 비가 오거나 뭐 눈이 오거나, 여긴 눈 올 일은 없죠. 예, 비가 오면 이제 음, 한국에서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올라오거나 하잖아요. 그러면 또 무거운 거 갖고 들어올 때는 지하 주차장 통해서 올라가서 뭐 이렇게 좀 걸어가지고 와야 되는데, 음, 그것도 지하 주차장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또 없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산을 쓰고 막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긴 그런 번거로움이 없다는 게 참 장점이에요. 왜냐면 여긴 비가 되게 자주 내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주차해놓고 바로 문으로 들어올 수 없었다면 굉장히 조금 불편했었을 것 같기도 해요. 음, 여기서는 이제 장을 보고, 어, 집에 와서 만약에 비가 오면 조금 더 문 쪽으로 붙여서 세, 차를 대면 되니까 그냥 내려서 비 한 방울 맞지 않고 집으로 들어와서 바로 짐을 음, 들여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집 앞이니까 세차도 집에서 가능해요. 그래서 저희 남편도 이제 여기 왔을 때 차를, 세차를 자주 하는 편인데 물 그냥 뿌리고 이렇게 마당 청소도 하고 세차도 하고, 그래서 햇볕도 되게 좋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해놓으면은 바닥도 다 말라요. 그래서 그러한 점이, 어, 주택단지만의 매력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놀고 싶을 때나 뭐 자전거 타고 싶을 때 있잖아요. 음, 뭐 아파트나 콘도에서 살게 되면은 조금 복잡한 곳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쉽게 나가서 그렇게 놀다 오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는 어, 밖에 문 열고 나가기만 하면 그냥 길이 쫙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자전거 타고 뭐 돌도 줍고 <laughs> 이러고 놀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놀기도 안전하고 단지 내에 차들도 서행을 하고 또 많이 다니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밖에서 산책하거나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할 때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정말, 음, 주택이 콘도보다 <laughs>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말씀드리다 보니까 장점을 되게 많이 말씀드렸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